우리 교단에서는 만 칠십 세까지를 정년으로 합니다. 만 칠십 세라는 것은 만 칠십 세가 되면 정년으로 이제 모든 직분에서 은퇴를 하는 것이 아니라 만 칠십 세가 끝나기까지, 그래서 만 칠십일 세가 되는 전날까지가 정년입니다. 그러니까 아, 언제 내가 은퇴하는가? 그러면 내가 만 칠십일 세가 되기 전날까지 하는 거니까 만 칠십일 세가 되면 아, 내가 정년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은퇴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은퇴를 한다라고 할 때 많은 분들이 아, 이제 좀 쉬면 되겠구나, 아, 이제 내가 이 일을 이제 좀 내려놓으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어, 과거에는 한국교회가 부흥할 때, 어, 이 정년이 없었어요. 정년이 없어서, 어, 한번 직분을 받으면 평생 은퇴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부흥을 하고 나니까 이제 은퇴를 안 하니까 밑에서 그 직분을 받아 계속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은 많은데 임직을 못하는 거예요. 다른 것보다는 장로님들이 이제 은퇴를 안 하니까 밑에서 장로가 돼야 되는데 당회에 이 인원들이 제한적으로 정해져 있다 보니까 아, 그러면 은퇴를 하자. 그래도 일할 사람이 많으니까. 그래서 은퇴를 시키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지금 한국교회가 숫자가 줄어들고 일할 일꾼들이 부족하다 보니까 요즘 다시 나오는 게 정년을 없애자, 은퇴를 없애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뭐 지금 우리 교회도 보시면 알겠지만 은퇴하신 분들이 또 열심히 일을 하고 있어요. 예. 자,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더 평안을 주시고 더 은혜를 베푸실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요즘 시대에는요, 은퇴해야 여유가 생기는 것 같아요. 예. 그 은퇴하기 전까지는 뭐 요즘은 뭐 칠십 세가 넘으셔도 다들 바쁘세요. 예. 손주들 보느냐고. 그래서 어, 젊을 때는 이제 일하느냐 바쁘고, 또 정년이 넘어서는 손주들 보고 집안일 돌보느냐 바쁘고, 그래서 하나님 일 할 시간이 없다, 이렇게 말들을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하나님이 더욱더 평안을 주시고 은혜를 베푸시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늘 말씀은요, 레위인들의 봉사를 통해서 그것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잘 보시면 삼 절에 레위 사람은 삼십 세 이상으로 계수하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레위인들이 삼십 세 이상으로 계수가 된 이유는 율법 때문입니다. 율법에 맨 처음에 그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민수기 사 장 삼 절에 보면 레위인들은 삼십 세 이상 오십 세까지 회막에서 봉사할 모든 자를 계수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원래 그 회막에, 회막에서 그 봉사하는 일들을 하는 이 레위인들은 삼십 세에서부터 오십 세까지 이십 년을 봉사한 거죠. 그러니까 어, 이 성전에서 뭘 봉사했어요? 성전을 짓기 전에는 이 천막으로 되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천막으로 된 이 성막을 옮기는 일, 그리고 그것을 다시 세우는 일, 그리고 성막에 있는 기구들을 메어서 나르고 옮기는 일들, 그리고 제사장들의 그 제사를 도와서 그 섬기는 일들을 이 레위인들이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다음 말씀을 한번 보세요. 이제 그 이십사 절을 보면 이는 다 레위 자손이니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이름이 기록되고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하는 이십 세 이상 된 우두머리들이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계수를 맨 처음에는 몇 세 이상서부터 했어요? 삼십 세 이상부터 했어요. 그런데 이십사 절에는 몇 세 이상부터 했어요? 이십 세 이상부터 했어요. 그러면 열 살 더 빨리 일을 시켰죠. 그 이유가 뭐냐? 이십오 절을 보십시오. 다윗이 이르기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평강을 그 백성에게 주시고, 평강을 주셨다는 거예요. 무슨 뜻이냐 하면 레위 사람들이 하는 일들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성막을 지키는 문지기들이었어요. 그래서 레위 사람들 중에는요, 용사들이 있었습니다. 문을 지키다 보니까 방패를 들고 창을 들고 칼을 들고 싸우는 장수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레위 지파 사람들이 싸움을 잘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평강 주시니까 전쟁이 있어요, 없어요? 전쟁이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는 어떻게 해요? 이십 세 이상으로 삼십 세 전까지 전쟁에 나가 싸우던 레위인들을 이제는 전쟁이 없이 평안하니까 무슨 일을 시켜요? 하나님의 성전에서 봉사하는 일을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육 절에 보니까 레위 사람이 다시는 성막과 그 가운데서 쓰는 모든 기구를 멜 필요가 없다 한지라. 왜냐하면 성전을 짓고 나니까 이제 성막을 옮길 일도 없고 성전에 있는 기구들을 옮길 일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에게 어떤 일을 시키느냐? 다른 일을 시키는데 무슨 일을 시킵니까? 아, 이십팔 절부터 보니까 아론의 자손을 도와 여호와의 성전과 뜰과 골방에서 섬기고 또 모든 성물을 정결하게 하는 일, 곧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과 이십구 절에 진설병과 고운 가루의 소제물과 소제물 곧 무교전병이나 과자를 굽는 것이나 반죽하는 것이나 또 모든 저울과 자를 맡고 또 아침, 아침과 저녁마다 서서 여호와께 감사하고 찬송하며, 특별히 이제 레위인들이 무슨 일을 하냐면 찬송하는 일을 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찬송하는 사람이 몇 명이었냐면 여러분 오 절을 한번 보십시오. 삼십 세 이상으로 계수한 레위 사람이 삼만 팔천 명인데 그 중에 몇 명은 오 절에 보면 사천 명은 그가 여호와께 찬송을 드리기 위하여 만든 악기로 찬송하는 자들이라. 그러니까 이 성전에서 찬송하는 찬양대가 몇 명이었어요? 사천 명이나 되었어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맨 처음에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통해 레위인들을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성막에서 봉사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민수기 팔 장에 넘어가면 스물다섯 살 이상부터 봉사하게 합니다. 레위인은 이같이 할지니 스물다섯 살 이상으로 회막 봉사에 참여할 것이요. 그래서 이 삼십 세부터 봉사하던 연령이 이십오 세로 줄어들었고 이십오 세로 줄어든 연령이 오늘 역대상 이십삼 장에서 보면 이십 세로 줄어들었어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평안하게 하셔서 전쟁이 없으니까. 그래서 전쟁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 이제는 하나님께 봉사하도록 하신 것이죠. 그리고 또한 성막을 옮기거나 할 일이 없으니까 그 대신에 다른 직무들을 또한 맡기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먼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면 우리는 그 하나님 주신 그 평안과 그 안식과 그 은혜에 대하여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돌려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 중에는요, 평안해지니까 밖으로 나가더라고요. 힘들고 어려울 때는 기도의 자리로 나오고, 힘들고 어려울 때는 하나님 붙잡더니 좀 먹고 살만하니까 이제는 들로 산으로 놀러 다니더라고요. 하나님 주신 평안이, 하나님 주신 그 은혜의 시간들이 누구에게 돌려드려야 될 시간인데, 하나님께 돌려드려야 할 시간인데 그것들을 자신의 것인 줄 알더라고요. 여러분, 우리는 청지기지 않습니까? 우리의 시간, 우리의 생명, 우리의 재물, 우리의 가진 모든 것들, 우리의 건강도 다 누구 것이죠? 하나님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것이죠. 근데 우리에게 그러한 시간들을 더 여유 있게 하시고, 우리를 더 평안하게 하시고, 우리를 더 건강하게 하시고, 우리를 더 부유하게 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더 많은 것을 우리에게 맡기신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그것을 가지고 누구의 기쁨을 위해서 써야 됩니까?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써야죠. 주인의 즐거움을 위하여 써야죠. 다섯 달란트 받은 자가 어떻게 했습니까? 나가서 일하매 다섯 달란트를 남기지 않습니까? 두 달란트 받은 자가 나가서 일하매 몇 달란트를 남겨요? 두 달란트를 남기지 않습니까? 많이 맡긴 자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죠? 많이 찾겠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러분, 좀 더 평안해지셨습니까? 좀 더 시간적 여유가 생기셨습니까? 좀 더 하나님이 재물을 주셨습니까? 조금 더 건강하게 하셨습니까? 그렇다면 우린 그것을 하나님께 돌려드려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은퇴도 마찬가지입니다. 은퇴를 함으로써 우리가 이전에 하던 많은 일들을 좀 내려놨습니까? 그럼 또 다른 일을 찾는 것이죠. 장로의 직분을 내려놓고 안수집사의 직분을 내려놓고 권사의 직분을 내려놓다면 우리는 또 다른 일을 찾는 것입니다. 성막을 옮기는 일들을 하던 레위인들이 성막을 옮기지 않게 되자 성막의 기구들을 옮겨야 되던 레위인들이 그 성전의 기구들을 옮기지 않게 되자 그들은 찬양하는 일을 하고 그들은 또 다른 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쉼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안식을 주시고 부유함을 주시고 그리고 건강을 주시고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들을 하라고 우리에게 베푸시는 것들인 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레위인들처럼 더 시간이 남고 또 다른 일을 할 수 있을 때 삼십 세 때 봉사하던 자들이 이십오 세에 봉사하고 이십 세에 봉사하듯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평안과 안식과 그리고 부유함들, 우리의 건강들, 이 모든 것들은 또 다른 하나님의 일들을 위하여 우리가 드려야 될 바로 제물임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많은 것을 맡기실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더 충성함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께 더 큰 은혜와 복을 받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